네, 우리 토지가 아, 가로 세로가 좀 긴 모양이고요. 어, 전면부가 전면부보다도 뒤쪽이 약간 높습니다. 아, 이쪽에서 어, 정확해 보기가 약간 그런데 약간 넓은 직사각형 비슷한 모양을 아, 가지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쪽에서 주위를 한번 더 살펴본다면 참 주변이 산세도 좋고요. 전혀 뭐 오염원이 없는 청정 지역 중에 청정 지역이기 때문에 공기의 질이 완전히 다르다는 걸 느껴질 정도로 참 괜찮습니다. 네. 전체 다 밭농사를 아주 깔끔하게 짓고 있는 그런 상태고요. 어, 토목 평탄화 작업은 아주 잘 돼 있습니다. 아, 저 서두에서 말씀드린 대로 뒤쪽은 어, 뒤쪽 주택 때문에 저렇게 이제 보강토 옹벽이 쌓여져 있고요. 저 차량 세워져 있는 데가 좀 가장 깊숙이 들어간 데고 이쪽은 전면이 조금 나와 있는 그런 곳입니다. 여기서 보시면 네, 뒤쪽 산세라든지 예, 이런 데가 상당히 좋습니다. 사방이 산으로 쌓여 있는 어, 숲 속에 있는 어, 토지 같은 어, 느낌이 주는 네, 청정 지역에 있는 그런 토지가 되겠습니다.
네, 오늘 만날 토지는 계획관리지역의 목장용지입니다. 아주 다용도로 활용이 가능한 가치 있는 토지가 되겠고요. 네, 가격이 아주 좋게 나왔습니다. 어, 주변에 토목 안 돼 있는 것도 백만 원 이상 하는데요. 이 토지 처음에 백만 원에 나왔다가 현재 팔십칠만 원으로 또 한번 내렸습니다. 이백칠 평이니까 전체는 일억 팔천만 원이 되겠습니다.